바느질은 명상과 비슷한 면이 있다. 바늘 끝에 집중하다 보면 어느새 잡생각이 사라진다. 얇은 실이 이것과 저것을 연결시켜 하나의 작품을 만들어낸다는 것이 흥미롭다. 우중무 조각보 만들기는 내 방식의 추모이자 애도이자 축제이자 수행의 기록이다. 나와 연결된 것들을 조금씩 채워 넣는다. 때로는 감내하기에 너무나도 버거워 외면하기도 했던 사건, 경험, 관계를 다시 들여다보며 기도하는 마음으로 조각보를 만든다. 여러 질문들이 떠오른다. 비 오는 날에 모여 함께 춤을 춘다는 행위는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? 비를 시원하게 맞아본 때가 언제였을까? 비를 맞고 춤출 때의 기분은 어떨까? 포스트 휴머니즘 관점으로 바라본 호모사피엔스의 기우제는 어떤 모습일까? 꼭 춤을 잘 춰야만 할까? 어디까지 춤이라고 할 수 있을까? 다른 사람들은 무엇으로 어떤 춤을 추고 싶을까? 왜 모여서 비를 맞으며 춤을 추고 싶은 걸까? 가뭄, 산불, 장마, 기후위기 시대에 예술가의 역할은 무엇일까? 왜 축제는 계속되어야 할까? 비를 맞으며 자유롭게 유쾌. 빗물인 듯 눈물인 듯 시원하게 상쾌. 다시 한번 삶을 웃음으로 통쾌. 나 스스로를 변화시킴으로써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가능성을 믿는다. 삶의 질곡이 축제가 되기를 희망한다. 느리게 우중무 프로젝트를 통과하는 과정을 거쳐 비와 당신과 춤을 추고 싶다.